망했다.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거 다 생산하는 데인데? 뭐 이런 함정도 있나요, 지금?
이러다가 저희 다음번에 오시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OBM 품질관리팀 김용상입니다. 저희 OBM 품질관리팀에서는 헤모힘의 원료부터 제품까지 모든 제품에 대한 품질관리를 진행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 뭐 국내외 인증 대행이라든지 이런 모든 이런 일련의 작업들을 다 대행하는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식품안전팀 이민아입니다. 현재 식품안전팀에서는 안전과 안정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 중에서 헤모힘 원재료에 관련된 안전성을 확보하는 업무를 주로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OBM 품질관리팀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식품안전팀 전찬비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audit 관련된 대응에 있어서 저희 품질관리팀만 모든 걸 다 준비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안전팀에서 준 데이터를 기초로 해서 저희가 대응하는 거기 때문에요. 항상 audit 대응이나 뭐 어떤 글로벌 audit 대응 같은 거 면에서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약재가 이제 진짜 제품으로서의 함량과 동일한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그런 도움에서 같이 도움을 받고 있는 팀이 아닌가.
품질관리팀에서 가장 MBTI 많은 유형은
I가 좀 높을 것 같고요. N 같은 경우는 경우의 수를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N이 많을 것 같고 T가 많을 것 같고요. 리드 타임 이내에 맞추려면 계획적이어야 돼가지고 INTJ가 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는 INFP입니다. <laughs> 전 <laughs> 네.
부서를 곧 옮기시겠네요.
안 됩니다. 네. 네, 저는 뭐 ENFJ예요. 일단 저랑 성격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용상 과장님이랑 같은 ENFJ입니다.
저는 INTP입니다. I예요, I.
저도 I.
좀 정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누가 봐도 I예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인정할 수 없습니다. 네.
각자 이 업무를 수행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생긴 직업병이 있을 것 같은데,
유통기한이라는 단어가 소비기한으로 바뀌었는데 아직까지 다 유통기한이라고 말할 때마다 좀 소비기한이라고 <laughs> 고쳐주고 싶은.
저도 모르게 새로운 제품이나 약재나 이런 거를 만나게 되면 코를 먼저 들이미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 제품을 봤을 때 표시상을 먼저 보게 되더라고요. 제대로 이 제품의 원료들이 다 들어갔는지랑 제조사와 이런 개발사에 대한 정보를 자꾸 봐요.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개인적으로 판단하려고 보니까 자꾸 뒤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헤모힘 원료 중에서 원산지 판별 특허를 획득한 원재료 개수는 몇 개일까요?
틀리면 불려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쯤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
너 뭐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지금 세 개.
되게.
저희 헤모힘에는 세 가지 약재가 들어갑니다. 일단 먼저 당귀, 작약, 그리고 천궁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보시면 세 가지 약재가 있는데, 자, 바로 동일한 약재, 동일한 종입니다. 건약재다 보니까 어떤 게 국산이고 어떤 게 중국산인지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앞서 약재를 보셨지만 일단은 육안으로 절대 불가능한 내용이고요. 품질 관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원재료, 원산지, 종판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GC 매스라든지 그런 이화학 분석을 통해서 분석하기도 했었고, 혼입이 됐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타이트하게 분리할 수 있을까, 관리할 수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는 끝에 뭐 유전자 지문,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원산지 판별하는 방법, 종판별하는 방법을 일단 저희가 준비하게 됐고요. 국내 이 재배를 하시는 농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무분별하게 수입약재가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가격 경쟁력에서는 국내 농가들이 대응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원산지 판별의 기술은 상생의 결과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15년도에 우리나라에서 그 여성의 건강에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붐이 확 일어난 그런 제품이 있었어요. 그거를 식약처에서 확인을 했더니 다른 품종이 혼입되어 있는 거를 이제 발견을 했고, 저희 회사에서도 원재료, 당귀, 천궁, 작약이 혹시 혼입이 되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중국산 제품이 뭐 이렇게 섞이진 않았는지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찾자 식품안전팀이 만들어진 거고요.
그렇다면 원재료 판별 기술력에 관해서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거 100% 믿을 수 있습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허가 뭐 유전자 분석도 있지만 GC 매스로 확인을 한 건도 있거든요. 유전자적으로도 당연히 차이점이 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또 이화학적으로도 차이점이 있는 거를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하고 하다 보면은 100%에 근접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신뢰성은 뭐 100%는 아니지만 100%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할 거 아니에요? 여기 뭐가 무슨 게 끼어 있는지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일단은 종판별도 있고요. 원산지 판별도 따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외에도 뭐 중금속 실험이라든지 이산화황 실험, 그리고 잔류농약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헤모힘이 그동안 어떻게 이렇게 품질이 개선되어
굉장히 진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국내 인증부터 시작해서 해외 인증까지 각 인증에 맞는 어떤 기준을 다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그 기준에 따라 소비자들이 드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방향으로 저희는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과 함께 섭취하고 있고 저희 할머니께서 또 너무 좋아하셔서 어르신들한테 많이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네.
주관적으로는 그 숙취에 <laughs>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회식하기 전에 이렇게 드시고 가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자, 콜마비앤에이치에서는 헤모힘의 원재료를 국내 농가에서 100% 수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농가가 있는 지역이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1번 경북 영양, 2번 강원도 평창, 3번 전남 화순, 4번 제주도 서귀포, 5번 경남 거창.
4번 제주도 서귀포. 처음 들은 문제여가지고 네, 굉장히 어려웠어요 방금. 네. 저희가 일단은 표준화를 하기 위해서 우리 국내에 자생하는 모든 약재를 샘플링을 해서 일단은 테스트에 진행을 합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샘플 갖고 오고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예요?
지금 한 약재당 뭐 한 1,000건 이상의 표준 시료를 대상으로 얘가 국내랑 중국산이랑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방법이기 때문에 국내에 자생하고 있는 모든 약재 샘플을 저희가 샘플링을 해서 표준 시료를 만들어야 돼요. 저희가 직접 농가에게 협의 요청을 하고 가서 캐는데, 특히 천궁과 당귀 같은 경우는 해발 굉장히 높은 고도의 이제 밭들이 다 형성이 돼 있어요. 우리가 갈 수 있는 부분까지만 가서 약재를 캐오고 그걸 가지고 분석에 진행하고 하거든요.
저희가 보통 이렇게 약재를 뭐 캐오시거나 제조용으로 약재가 오면은 저희가 그 성분 함량부터 시작해서 뭐 비타민류라든지 유해물질이 좀 혹시 있는지 이런 걸 다 검사를 해요. 주로 쓰는 게 HPLC라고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의 줄임말인데, 지표 성분의 함량을 그걸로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주기적으로 실험을 해서 그 함량이 안정성을 확인하고 있고, 또 ICP라는 기기로 중금속, 납, 비소, 카드뮴을 검출이 되는지 그런 걸 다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걸 토대로 종합 결과로 소비기한 설정이나 안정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약재 분석은 단회성으로 진행하지 않아요. 계약 전에 품질 평가가 완료되고 적합이 되면 그때 계약을 합니다. 허들을 다 통과해야만이 저희가 헤모힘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약재를 판정할 수 있는 거고요. 동일 면역 개선 약재들 중 품질 관리가 가장 훌륭하지 않을까라는 자부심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저는 아찔했던 적이 좀 있었습니다. 하나로 예를 들자면 저희 실험실에서 물을 정말 많이 사용해서 증류수 제조 장치라고 물이 이제 계속 나오는 장치가 있는데 그걸 틀어놓고 다른 일을 하다가 깜빡하고 다시 와보니까 실험실이 진짜 물바다가 돼 있어가지고
너였구나.
그거도 혼나야 돼.
다들 막 이렇게 그 약간 장원영 럭키비키처럼 아 건조했는데 잘 됐다 막 하시면서 다들 걸레로 막 휴지로 막 도와주고.
그렇죠.
왜 일 치르는 사람 따로 있고 이렇게.
그런 거.
긍정적인 사고로 같이 해요. 저희 팀워크 되게 좋아가지고.
어금니 꽉 깨물고.
아, 팀워크 좋아요. 팀워크 좋습니다.
음성공장은 2023년 호주 TGA의 GMP 인증을 획득하면서 의약품 수준의 품질 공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세종공장이 호주 TGA GMP 인증을 획득한 건 언제일까요? 하나, 둘, 셋.
2022년.
2년.
2년. 2년.
진짜 잘 알고 있다.
아, 진짜 욕하는 것 같아.
2년.
2021년이거든요.
오?
지금 VAR 해야 합니다. VAR.
제 업무여가지고. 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21년!
와우!
와우!
모든 직원들이 인증에 대한 관심도가 이렇게 높습니다.
네, 와.
네네.
먼저 인증은 제품의 품질과 안전성을 보장하는 데 가장 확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슬람 국가 수출 시에 할랄 인증을 취득하게 되면 이제 무슬림 소비자들이 저희 제품을 믿고 먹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글로벌 기준에서 우리 콜마비앤에이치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 또한 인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FDA, 미국의 식약처죠. 그쪽 인증이랑 TGA, 호주의 식약처, 그리고 FSC 22000이라는 이제 글로벌 기준에서 인증을 취득하고 있어서 우리 회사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글로벌 인증 준비할 때 특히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그 각 국가의 식약처 사이트를 좀 들어가 보거나 글로벌한 뉴스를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수출할 때도 뭐 인도나 대만 등에서 보는 시험 항목이 또 다르거든요. 가장 최근에 받았던 audit이 FDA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일 기억에 생생하고요. 마지막까지 좀 침착하게 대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번에 무결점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입사 후 전 이제 생각과 달랐던 업무가 있다면 좀 설명해.
먼저 품질 관리 업무는 이게 직접 하는 거랑 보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특히 제 업무인 인증관리랑 QA 파트는 정해진 답이 없어요. 이제 식약처나 글로벌 실사관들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설명하고 설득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매력적인 직무라고 생각합니다.
헤모힘 혹은 헤모힘 G가 진출한 국가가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어렵다. 1번 말레이시아, 2번 칠레, 3번 키르기스스탄, 4번 러시아, 5번 캄보디아, 6번 이탈리아, 7번 필리핀.
하나, 둘, 셋.
이탈리아.
일단은 뭐 수출에 있어서 각 국가의 이 제품을 등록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등록 단계에 있는 중이고요. 예, 전 세계적으로 헤모힘이 수출돼서 판매 중인데요. 지금 판매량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고요.
저는 오기 전에 영업팀에 확인을 하고 왔거든요. 그중에 미국에서 되게 잘 나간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기준이 다 다른데.
그게 나라마다 다르고 또 그 나라 그 성분마다도 또 달라서 어느 국가는 뭐 0개월, 2개월, 4개월, 6개월을 보고 싶어하는 국가가 있고 또 0136 뭐 이렇게 달라서 항상 그때마다 맞춰서 다르게 계속 실험을 하는 중입니다. 제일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함량이 잘 나오지 않을 때 그게 여러 가지 요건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품이 진짜 함량이 좀 줄어들었을 경우가 있고 분석 기기나 뭐 실험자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는 과정이 좀 제일 어렵고.
저희는 국내 시험법을 이렇게 기초로 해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해외로 수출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그 나라 시험법으로 실험을 해야 될 때가 종종 있어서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원래 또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있으셨잖아요.
최근에 일본에서 홍국 관련해가지고 진짜 크게 이슈가 됐거든요. 홍국이 들어간 건강기능식품을 먹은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이제 돌아가시는 그런 일들이 생겼는데, 이제 저희 회사에서도 재빠르게 확인을 전부 다 했고 저희 제품은 안전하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서 저희 제품은 매우 안전하니 믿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이슈가 됐든 저희는 선제적인 방법 대비를 하고 완료가 되면 그걸 대응하는 이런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요. 소비자님들께서도 저희 팀들을 믿고 섭취를 하시면 걱정 없이 건강해진 삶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